눈에 보이는 모든 이것은 여러분들은 이 말을 꼭 알아들어야 됩니다. 제법이 개공이라는 게 뭐냐? 희노애락 애호욕 이 일곱 가지가 여러분들이 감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여러분의 감성은 여러분들이 기쁘다, 슬프다, 고통스럽다 이 마음은 그거는 기쁨 그 자체는 내가 아니야. 슬픔도 내가 아니에요. 고통도 내가 아니야. 그럼 나는 어디 있을까? 나라는 것은 그 현상이 아니에요. 대상이 아닙니다. 나라는 것은 슬픔으로 나타나고 기쁨으로 나타나고 행복으로 나타나고 그건 내가 아니야. 그거는 대상일 뿐이지. 나라는 것은 기쁜 것도 아니고 슬픈 것도 아니고 고통도 아니고 어떤 것에도 나는 관계가 없어요. 내가 오히려 여러분 개개인이 그걸 바라볼 뿐이야. 그게 여러분의 진정한 나라 말이야. 무슨 얘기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진아는 이 지금 현재 있는 이 가아가 아니다 말이야. 가아는 희노애락 애호욕정을 다 느껴. 근데 여러분의 진아는 안에 있어 없어요? 숨어 있죠? 그러면 이 진아가 가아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야. 그러니까 막 고통스러워하고 막 가난에 찌들리고 자존심 상하고 염치가 없고 막 이런 것은 진짜 내가 아니야. 진짜 내가 그 현상을 보고 있는 것일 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걸 알면 여러분들은 완전 해탈로 들어가 버려요. 그 끝나는 거예요, 전부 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그 고통이나 즐거움은 진짜 여러분이 아니야. 가짜 여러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거나 이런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약이 새겨나거나 위험선고하면, 만약에 여러분이 색깔로 눈에 보이거나 소리로 들은 걸 자기라고 생각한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신행사도, 진실이 아니다 이 말이야. 이해가죠? 절대 진실 아닌 것을 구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누가 와서 나한테 막 욕을 하잖아. 그럼 내가 화가 나. 그 화가 나는 것은 내가 아니야. 무슨지 알죠? 가짜 내야. 진짜 나는 너무 아름답고 순수해요. 근데 겉에 나타나는 거는 가짜 나야. 근데 그 가짜 나가 낸 줄로 알고 있으면 죄가 되는 거야. 업이 되는 거야. 근데 그걸 가짜 나로 봐버리면 속이 터질 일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아, 이게 진짜 내가 저 사람 욕에 내가 흔들리면 그건 가짜 나한테 진아가 쏘가버리는 거예요. 응? 이 가짜 나한테 진아가 먹혀버리는 거예요. 가아한테. 그렇겠죠? 이 가짜 나한테 이 쏙는 게 여러분의 인생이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통스럽다, 경제가 어렵다, 막 이래서 하니까, 그러면 나는 그걸 지켜보고 대책을 세우면서 그 내가 여기에 내 쪼달림에 내가 카드를 오늘까지 못 막으면 경매가 들어오는데 그걸 내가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야, 허경영이라는 내가 여기에 어떻게 대처하는가? 그 가를 진아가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경매하는 사람이 올 거야. 그러면 집 달래가 올 거야. 책상을 싣고 가, 냉장고를 싣고 갈 거야. 뭐 그러면 우리 애들이 달라들 거야. 뭐 울고불고 난리가 나겠지. 그게 전부 소설을 보고 있는 거야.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일을 내가 보고 있는 내가 있어. 그게 진아야. 진아. 거기서 울고불고 집 달래하고 싸우고 하는 이게 가짜 나야. 맞아, 맞아. 진아, 아니, 진아는 손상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진아의 자존심 손상이 있나? 없어요. 창피 있나? 없어요, 진아는. 알겠죠? 그 여러분들이 그 진아를 가지고 있으면서 모르는 거야. 이게 진짜 난 줄 알아요. 가짜네. 가가. 알았죠? 자존심, 뭐 요런 걸로 가지고 있는 거야, 이게. 진아는 말이야. 진짜 나는 말이야. 막히는 것이 없어요. 여여해, 여여. 나는 어떠한 것에도 끄달리거나 괴로워하거나 슬퍼하거나 고통스러운 것이 없는 존재인데, 여러분들이 진아를 숨겨놓고 가짜에 속아가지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시간 지나고 나면요, 고등학교 때 자기가 그렇게 괴로워했던 게 한심스러운 거야. <laughs> 그때 내 뭐 그게 그렇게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내가 그랬을까? 친구한테 가서 악수 한번 하면 그만인데, 나이 들어보면 그게 내가 왜 그 남자한테 못 잊어가지고 뭐 그 남자가 나를 다른 여자한테 남자한테 가니까 죽으려고 수면제를 사서 다니고, 그 내가 참 미쳤네 진짜. <laughs> 나이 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야, 그건 가야. 진짜 나는 그게 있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이 나중에 정신 차려보면 진짜 나는 마음속에 숨어 있어요. 그게 있다는 걸 알고 가짜 나에게 끄달리지 않는 것이 도인이야. 진아는 어딘가 슬퍼하거나 기뻐하거나 노하는 일이 없어. 여여해.
막힘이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1,000억짜리 수표를 줬는데 그게 있는 줄 모르고 가난에 찌달려가지고 아이고 내가 지금 <laughs> 막 내가 이거 왜 이래 막 이러고 아이고 어떡하지 이거 뭐 쫓겨나는데 아이고 그거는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달동네에 가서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진짜는 몇천억짜리 수표를 호주머니에 안 넣고 있는 사람이 없어. 이제 이해가죠? 그 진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버지가 준 수표가 1,000억짜리가 호주머니에 있네. 그것도 모르고 월세방에서 그 고통을 겪으면서 살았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옷을 갈아입다 보니까 1,000억짜리 아버지가 그냥 야 이거 너 어려울 때 쓰라고 줬는데 그게 1,000억짜리 수표가 들어있어. 무슨지 이해가죠? 그게 1,000억짜리 수표가 진아야. 여러분들의 진짜 나는 누구로부터도 훼손당하지 않고 누구로부터도 손상되지 않고 언제나 여여 여여 여여하다. 걸림이 없고 막힘이 없어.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